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S일렉트릭입니다. 자, 동사의 주가는 올해 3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이 됐고요. 단기간에 주가가 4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자, 6만원대에서 27만원 고점을 얼마 전에 좀 잡았고요. 자, 고점 찍은 이후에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조정이 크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차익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재 구간이고, 자, 아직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질지 아니면 우리 조만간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향후 주가의 흐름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목표가는 어디까지 설정이 가능할 것이며 투자 기간은 어느 정도로 좀 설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좀 물려 계실 수밖에 없겠는데, 자, 물려 계신 분들 앞으로 평단 관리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향후에 탈출 혹은 익절까지 노려볼 수 있을지 다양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주가가 최근에 좀 떨어진 만큼 다시 한번 저가 매수의 기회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일지까지 신규 진입 전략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중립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약간의 스탠스의 변화가 있습니다. 외국인은 이제 아무래도 최근엔 거의 중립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기관은 매수세가 강했던 과거에서 이제 최근 며칠간 매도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럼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2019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2조 3천, 2조 4천, 2조 6천, 3조 3천, 4조 2천, 올해는 4조 3천까지 올라주면서 매년 상승세에 있습니다. 우상향하는 흐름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1600, 1300 한번 눌렸다가 1500, 1800, 3200, 3800. 자, 이때만 한번 눌렸을 뿐 이후로는 마찬가지로 우상향하면서 상당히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승세는 뭐 매출과 영업이익 마찬가지로 이제 내년 후년에도 계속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뭐 당기순이익도 예외는 아닙니다. 같은 흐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실적은 뭐 괜찮아 보이는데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1분기 800에서 900대 약간의 상승 보여줬고요. 2분기 1000에서 1000, 거의 횡보하는 흐름, 약간 올라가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 그리고 3분기에는 700에서 800대 소폭의 상승, 4분기는 600에서 900대까지 조금 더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막 엄청난 수준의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년 대비해서 대체적으로 괜찮은 실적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80, 70, 80, 110, 110, 110. 뭐 과거 대비해서 뭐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100 초반대 그렇게 막 우리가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그래도 양호하고요. 자, ROE 보도록 하겠습니다. 7, 6, 5, 5. 자, 과거에는 좀 지지부진했어요. 하지만 자, 작년부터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되면서 12까지 올라갔고요. 올해는 더 올라간 14. 그리고 향후에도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서 수익성은 지금도 좋지만 향후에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EPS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적과 함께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올해 배당금은 전년과 비슷한 수준인 2,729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1.39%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확실히 전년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어서 현재 PER 22.8배, PBR은 3.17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주가가 최근에 많이 떨어진 만큼 다시 한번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엄청난 저평가까지는 아니고 약간 싼 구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분기 실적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5.8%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이 4.5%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2분기도 그래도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훨씬 더 좋은 실적이 나오면서 그래도 양호한 실적을 기록했던 2분기였습니다. 그 배경을 보시게 되면 전력 인프라 부문에서 IRA로 인해서 이 반도체, 배터리 등 북미 진출 기업의 생산 설비 투자가 크게 확대되면서 수익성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2분기 호실적이 좀 기록이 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올해 전력 인프라 부문 실적은 매출 증가가 미미한 가운데 북미 비중 증가로 실적 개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폭은 15% 내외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글로벌 신재생 에너지 투자의 확대와 최근 증가하고 있는 AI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이 북미 지역에 있어서 변압기 수요 강세가 상당 기간 좀 지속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사는 늘어나는 수주 잔고에 대응해서 초고압 변압기의 생산 능력을 2배 이상 확대시킬 계획입니다. 그래서 중장기 실적 성장 또한 이에 따라 기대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수주 관련 내용입니다. LS 일렉트릭의 2분기 신규 수주는 5,980억 원이고요. 전년 동기 대비 33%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중 북미향 신규 수주가 약 1,900억 원으로 전체 수주의 32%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 말 기준 이제 수주 잔고는 약 2조 8천억 원이 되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14% 확대됐고요. 이 또한 좋아 보이고 수주 잔고의 80% 이상이 이 초고압 변압기와 배전반을 포함한 전력사업 부문으로 파악이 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주도 괜찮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이제 동사의 전력기기 사업은 전형적인 호황기 실적을 최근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이제 호황기 사이클이 중기로 들어서면서 향후 3년은 지난 3년의 이익 증가 속도보다는 좀 더뎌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익성이 무한정 개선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다소 아쉽지만 어쨌든 지금 뭐 향후에 이런 AI 관련 성장 그리고 모멘텀은 여전히 좀 유효하다는 내용입니다. 자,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약간의 저평가 다시 한번 좀 기회 가격으로 볼 수는 있겠으나 아직은 우리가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건 좀 무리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떨어지는 칼날은 아무리 싸더라도 잡지 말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반등이 좀 본격적으로 나오는 구간까지는 여러분들이 조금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와주면 그때는 우리가 또 신규 진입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좀 들어갈 만한 메리트가, 자, 가격적 메리트가 크다고 생각되는 구간은 한 16에서 17만 원까지는 좀 떨어져야 그래도 들어갈 때 좀 우리가 메리트 있게 좀 들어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신규 진입 관점에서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목표가 25만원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25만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자, 과거에 우리 한 27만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어쨌든 뭐 25만원, 26만원, 27만원 이런 데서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고 종목 교체 하신 분들은 베스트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알짜배기 구간 다 먹고서 종목 교체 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가장 잘 대처하셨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꾸준하게 좀 보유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앞으로 좀 계속해서 가져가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조금 이제 아무래도 지금만큼의 이런 가파른 상승세까지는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익률도 계속해서 조금씩 과거 대비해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올라주더라도 쉬었다가 조금 완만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대비 우리가 수익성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쨌든 여기서 종목 교체한 게 가장 조금 현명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이제 어쨌든 목표가까지 한번 그래도 노려는 보시는 거는 그래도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대응 방법은요. 23만 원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목표가는 25만 원이었는데 여기 라인 하나 더 드립니다. 23만 원. 자, 23만 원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3만 원 밑에 평단이 위치해 있다 그러면은 굳이 물타지 마시고 꾸준하게 좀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23만 원 위에 평단이 위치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물타서 여러분들이 평단을 좀 23만 원 밑으로 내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물타는 것보다는 항상 말씀드리죠. 반등 시에, 저평가 구간에서 반등 시에 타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그래서 반등을 좀 확인하고 타셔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 타지 마시고 아직은 하방이 조금 더 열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락을 멈추고 좀 반등을 확인할 때 그때 평단 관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전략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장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